작년 6월 1일 지방선거와 함께 이재명 대표 그 인천 계양을 보궐선거가 있었잖아요.
아, 정확히는 그렇죠.
근데 그렇죠.
예.
인천 계양을이 사실은 지금 있는 강서구하고 붙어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지역에서 김포공항 문제가 굉장히 그 치열하게 늘 선거 쟁점이 되어 왔고요. 그때 이재명 대표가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 인천 계양을 보궐선거 때 공약으로 김포공항 이전을 내서 그때 뭐 민주당 출신인 그 제주도지사가 막 반발하고 뭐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그럴 정도로 그 김포공항 이전 문제가 이제 지역의 현안이 됐는데, 자, 그건 이제 이재명 대표는 이전하겠다는 거 아니었습니까?
아, 기억이 나네요.
근데 지금 진교훈 후보는 이전이 아니고 김포공항을 그 자리에 두는 걸 전제로 해서 지금 공약을 낸 거예요. 주변 지역 고도 제한을 완화하겠다. 그런 걸 김포공항을 그 자리에 두겠다는 뜻 아닙니까?
예.
그러면 작년 6월 1일 이재명 대표가 옮기겠다는 거와 지금 진교훈 후보는 그 자리에 두겠다는 건 배치되잖아요. 같은 당인데. 이제 그런 문제를 지금 국민의힘에서 지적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재명 대표는 그때 김포공항 이전 얘기를 하고 나서 후속 조치를 하나도 취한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예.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에 어찌 보면 길공짜 공약이라는 그런 먹잇감이 된 그런 모양새가 지금 된 겁니다.
그러니까 최병묵 의원 개인적으로 보셨을 땐 이게 결국은 이재명 대표가 연고도 없는 계양을 해 출마한 게 당시에 여권에서 이제 방탄 출마 아니냐라고 했었는데 그만큼 이제 설익은 공약 혹은 이런 걸 냈기 때문에 지금의 강서구청장 후보와 좀 부딪히는 측면이 그런 본질적인 얘기가 있다 이렇게 판단하세요?
네. 뭐 이재명 대표의 공약이 잘못된 것인지 아니면 진교훈 후보의 공약이 잘못된 것인지 둘 중에 하나는 여하튼 틀림없이 틀린 거예요.
예.
근데 이재명 대표 공약이 먼저 나왔었잖아요. 물론 김포공항 이전 문제는 사실 그 이전에도 논란은 됐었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 대표의 당시 공약이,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는 원래 인천 계양을에 본인이 가서 출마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충분한 검토 없이 이루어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